우선 전화번호를 생성해 볼까요? 메모장을 여신 후 대문자로 P, B, 언더바를 입력합니다. 한 줄 밑으로 가지고 계신 전화번호를 전체 복사하신 후 붙여넣기를 합니다. 한 줄 밑으로 P, B, 언더바, E, N, D만 넣어주신 후 다른 이름으로 바탕화면에 저장하시면 됩니다. 이러면 전화번호부는 만들어졌습니다. 이제는 단말기에 접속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전화기에서 메뉴를 누르시고 다이얼로 육, 일, 이를 순서대로 누르시면 아이피 주소가 보입니다. 익스플로러 창을 열어 아이피 주소를 입력 후 뒤에 포트 번호 팔공팔공을 입력하시면 로그인 창이 열립니다. 아이디는 케이티브이오아이피, 비밀번호는 브이오아이피피에이치를 입력하시고 로그인을 합니다. 메시지 업로드하는 방법은 좌측 메뉴에서 메시지 업로드를 클릭합니다. 단문은 다섯 개까지 저장이 되고 장문은 세 개까지 저장이 됩니다. 수정하실 때에는 수정 안함을 수정함으로 변경 후 갖고 계신 메시지가 있으면 복사 후 붙여넣기를 하시고 저장을 누르면 됩니다. 전화번호부 업로드는 바탕화면에 저장했던 텍스트 파일을 선택하여 업로드 버튼을 클릭합니다. 설정되었습니다 문구가 보이면 정상적으로 설정이 된 겁니다. 메시지 보내는 방법은 전화기에서 메시지 버튼을 누르고 간편 메시지 일 번을 누른 다음 저장된 단문 또는 장문 보내기 버튼을 선택합니다. 그 후 메시지 내용을 찾으신 후 확인을 누르면 메시지를 보낼 수 있습니다. 메시지를 보낸 후 전송 결과를 확인하는 방법은 전화기가 접속된 상태에서 로고를 누르시면 다른 로그인 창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전화기의 노란 라벨지에 표시되어 있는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로그인을 합니다. 접속을 하시면 오늘 보낸 메시지 결과값이 나와 있고 잔액이 얼마가 남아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더 상세하게 보시려면 선택을 체크하신 다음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시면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신거부 번호가 있을 경우 수신거부 관리 메뉴로 이동하여 전화번호를 입력하면 됩니다. 어때요? 참 쉽죠?